아... 안녕하세요. 오늘 유튜브 동영상 찍으려고 지금 카메라 들었는데 하, 귀뚜라미가 이렇게 많이 죽어서 왔습니다. 보통 귀뚜라미는 이런 박스에 보통 포장이 돼서 오거든요. 근데 이쪽 지금 살아있는 것들은 다 분리했고 천 마리를 시켰는데 지금 엄청 많이 죽어서 와서 아 지금 오늘 석봉이 먹방 영상을 못 찍겠네요. 하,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. 귀뚜라미 지금 이거 냄새 엄청 나가지고 카메라로 냄새를 맡을 수 있을 거예요. 느끼시나요? 이 귀뚜라미는 진짜 냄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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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으면 장난이 아닙니다. 그래서 귀뚜라미는 살아있을 때 관리를 좀 잘 해줘야 돼요. 귀뚜라미 제일 중요한 거는 너무 덥지 않게, 그리고 숨을 공간이 많게. 보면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귀뚜라미 사육장은 계란판을 이렇게 세워서 숨을 공간이 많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뚜껑은 뚜껑이 물론 이제 탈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뚜껑을 해주는 분들이 많은데, 뚜껑을 해주면서 환기가 꼭 잘 돼야 돼요. 그래야 귀뚜라미들이 이제 뒤로 넘어가는 일이 없으니까요. 꼭 환기는 잘 해주셔야 됩니다. 그때 말씀드렸던 레몬 프로스트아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소방서에서 이제 구조를 해서 저희 매장에 갖다 주셨는데요. 제가 그래도 처음에는 레몬 프로스트인지는 모르고 leopard gecko 한 마리가 구조되었는데 혹시 매장에서 받아주실 수 있나요? 라고 해서 예 알겠습니다 하고 받았습니다. 근데 받아보니 레몬 프로스트네요. <laughs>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레몬 프로스트 같은 경우에는 유전적 결함이 있어요. 그래서 몸에 종양이 생기고, 종양이 생기게 되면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엄청 징그러운 암같이 이렇게 생기는 모양새가 되는데요. 지금 이 부분, 이 흰색 부분에 종양이 보통 생깁니다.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 눈처럼 세포가 이렇게 하얘진다고 보시면 돼요, 색깔이. 근데 이제 동시에 터지는 문제가 이 하얀색 부분에 종양이 생깁니다. 한번 보셔봐요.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레몬 프로스트라서 지금 얘는 버려진 것 같아요. 소방대원분이 말하실 때도 공원에서, 공원에서 이제 발견됐다고 했거든요. 공원에서 leopard gecko가? 그럴 리는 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마 공원에 그냥 잘 살라고 풀어준 것 같은데, 이 친구들은 절대 겨울에 버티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잘 케어를 해주고 같이 살아보도록 합시다. 이름도 지어줄게요. 이름 추천받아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 지금 이만큼 설명했으면 노력이 가상에서라도 눌렀다. 아, 구독도 당연한 거, 당연한 거 아시죠? 음, 한번 먹이를 한번 줘보려고 해요. 바로 먹이 준비할게요.
먹이가 그렇게나 많이 죽었는데도 이 정도는 지금 살아있습니다. 지금 엄청 팔팔하고 지금 중-, 좀 이제 애들 먹이, 큰 애들 먹이 주려고 지금 큰 사이즈로 시켰어요. 한 마리 찝어서, 자! 이렇게. 오! 오, 너무 잘 먹어, 너무 잘 먹어. 이렇게 잘 먹는데 참. 그리고 꼭 먹이를 주실 때는 요 비타민 제품을 꼭 더스팅해서 주시면 좋죠. 한 마리 더 먹을래? 더 이상 종양이 퍼지지 않기를 바라면서 한 마리 더 주겠습니다. 사실 뭐 종양을 제외하고 나서는 레몬 프로스트가 그렇게 문제 있는 morph가 아니에요. 색깔도 엄청 예쁘고요. 저는 이 가능성을 좀 더 봤으면 하는 마음인데. 오, 아유 맛있죠. 아유 맛있죠요. 밥 먹고 나면은 이렇게 입맛을 다셔요. 짜잔. 섭봉이가 사육장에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줬고요. 물그릇이 좀 작은 감이 있는데 전체 사육장 이렇습니다. 스팟 램프 있고 온도 조절을 위해서 아, 이 귀뚜라미들을 한 마리씩 덩치를 안 맞게 이렇게. 오, 먹었어, 먹었어.
과연 몇 마리나 먹을 수 있을지. 오, 씨. 먹는 게 진짜 장난 아니네요. 블루텅 애들은 곤충을 주는 것도 좋은데 저는 이제 곤충을 선호하지 않거든요. 근데 오늘 먹이 온 김에 해가지고 부페로다가 그냥 솔직히 이 정도 봤으면 좋아요 빨리 눌러주세요. 좋아요. 인정? 배부른 것 같아서 다른 개체 한번 이 뷔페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
얘도 blue tongue인데 Alpine blotch라는 skink예요. 자, 들어가봐.
자, 잘 먹고 있습니다. 잘 먹어라. 두 마리 먹었어. 밀착 취재 수준이죠, 이 정도면. 와, 시간 괜찮니?
오늘 레몬 프로스트 유기된 애랑 소개 영상이랑 어떤 뭐 레몬 프로스트 설명하고 먹방하고 한번 찍어봤는데요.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제발.